내일도 계속되는 무더위 속에 푹푹 찌는 찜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외선과 오존에도 주의를 해주셔야겠고요. 경상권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모습 보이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 열대야 때문에 아침 기온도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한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삼 도까지 오르는 가운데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내일도 전국적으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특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자외선이 강하겠고요. 오존 농도 또한 높은 가운데 수도권 곳곳으로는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경상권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오후부터 저녁 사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상되고 소나기가 내리면서 습도는 더 높아져 불쾌감이 더하겠습니다. 주말까지 무더위 속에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는데요. 오늘 발생한 제십 호 열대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해 이동하면 일요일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차츰 영향권에 들 수 있겠습니다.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크지만 이동 경로는 변동성이 큰 만큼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위의 기세가 꺾일 줄 모르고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불쾌지수 또한 높아지고 있는 만큼 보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